제 부캐 오랜만에 들어왔고요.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이 들어왔습니다. 미터시치 이제 갖다 버리고 단일팀을 좀 꾸리려고 들어왔는데 제 미터시치 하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. 물론 이제 나중에 영챔스를 할 때는 제가 다시 팀가를 할 거지만 그 전까지 나 하고 싶은 게 생겼어. 지금까지 서버에 단 한 명도 못 봤어 내가. 자, 일단 돈 좀 받겠습니다. 제가 무려 삼조 오천억이라는 금액을 판매를 했고요. 수수료가 미친 사람들처럼 떼가서 이조 이천육백억 일단 좀 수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티피랑 해가지고 한 삼조 정도 삼조 정도의 티피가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이 게임을 하면서 한 명도 못 봤어요. 제가 안 보이시는 데서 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 하고 계시는 분이 있나? 라는 게 있거든요. 우리가 아는 메인팀이야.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감성도 너무나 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억하고 계시는 라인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 오늘 이걸 한번 꾸려보고 싶습니다. 영챔스 가기 전에 약간 거쳐가는 느낌으로 여러분이 그때 추억했던 비비씨 비비씨 하시는 분을 내가 못 봤어. 여러분 주변에 있어요? 아니 뭐, 뭐 피어리스, 날두 뭐 이런 거 말고 진짜 제대로 제대로 각 잡고 엘더브두, 스트제마, 알더베일 이거 쓰는 사람 본 적 있어요? 나는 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 본 적은 있어요. 한 일주일 만에 갈아 끼우기시긴 했어. 아마 피어스 형님이었나? <laughs> 비비씨를 저는 제대로 각 잡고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요. 그 다음에 제가 심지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걸 들고 있어요. 모드리치 육진을. 모드리치 육진을 제가 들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드리치랑 그 다음에 이제 씨엠의 크로스. 아, 근데 크로스가 문제가 있습니다. 제가 이걸 좀 보고 왔는데 이 카드가 물론 이제 일 tier긴 해요. 이, 이 카드 이거 중에서는. 근데 이게 안 구해집니다. <laughs> 이거 살려면 얼마인 줄 아세요? 그러니까 육진사에도 <laughs> 구천오백억이야. 그 다음에 카세미로. 카세미로도 이제 발롱으로 해가지고 발롱 친구들 이렇게 모아놓는 거지. 그 다음에 라이트백에 카르발. 카르발도 마찬가지로 발롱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센백에 페페. 근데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유로베스트 페페도 마찬가지로 아, 얘는 이천팔백 주고 육진 사야 되거든요. <laughs> 이게 존나 문제야. 그 다음에 페페하고 옆에 이제 라모스 들어오고요. 아, 근데 이 빨간색이 그나마 좀 덜 튀는 게 뭐냐면 페페도 빨간색이라서 좀 그나마 덜하기는 해. 어, 이게 가운데에만 그나마 배치가 되니까. 그 다음에 레프트백에는 나초 페르난데스까지. 야, 이게 진짜 감성 아니야? 여러분 이게 진짜 찐감성 아니에요? 이게 진짜 리얼 찐감성 레알 마드리드 아닙니까? 키퍼에다가는 나바스가 없으니, 없으니까 카시아스 하는 거지. 그래서 뭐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죠. 어, 마르셀로가 없는 게 진짜 아쉽기는 해요. 그래서 이 느낌을 한번 구성을 해볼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문제가 좀 있기는 해요. 엘더브두나 벤제마, 모드리치, 라모스가 나중에 대판매가 좀 어렵다라는 거 빼고는 좀 해볼 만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나 이거 한번 해보려고. 저걸로 F 챔피언 찍기. 아, 저번에 약간 직무유기 살짝 했는데 <laughs> 양심 고백하겠습니다. 저번에 약간 살짝 차마 크로아티아로는 찍기 싫었어요. 사람이 하고 싶어야 하는 건데 하기가 싫었어. 근데 이번에는 진짜 한번 해볼게. 저걸로 내가 비비씨 라인으로 비비씨 라인업 짜서 탑백 안에 올려놔 볼게. 그 다음에 벤제마랑 안 되지. 영챔스에 저거 내면 안 되지. 왜냐면은 메인팀은 내가 잡아먹으면 안 돼. 어, 그러면은 저기 노잼 만드는 거야. 이것만 들어와도 벌써 개간지 아니에요, 비비씨? 나머지 카드들은 일단은 아 뭐 모드리치는 있으니까 어쩔 수 없고 일단 대가리라도 좀 박아놓을까? 야, 대가리도 구하기가 어렵구나. 대가리라도 일단 좀 박아놓을까? 야, 나머지 컨셉 확실하게 가자고. 카제미루, 그 다음에 센터백에다가 저기 라모스. 아니 미친, 라모스는 대가리 카드가 없네요. 카르발. 그러면 라모스까지는 그냥 사자. 어, 라모스까지는 그냥 사도 될 것 같아. 라모스까지 사고 이거 오진 나중에 대판매 되냐? 아, 그렇구나. 오케이. 나초 페르난데스도 없어요? 하... 그러니까 이거를 구하는 것도 일이야. 근데 그나마 괜찮은 게 뭐냐면 이게 그나마 요새 스찬에서 나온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려는 것도 있어. 지금 타이밍에 딱 너무 좋은 지금 타이밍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오수 부캐는 엠에스엔 하자고. 나쁘지 않은데? 아니면은 굳이 오수 말고 여기 제가 이 게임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 한 분 알거든요. 잠시만요.
어.
형님 바쁘세요?
그래, 그래.
아, 네 형, 지금 저 방송 중입니다.
그래요, 미터님. 예.
<laughs> 아, 다른 게 아니라 아, 형님이 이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.
그럼요.
그, 그래서 형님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제가 지금 이제 제 부캐에다가 비비씨 라인을 만들 거예요.
사랑하죠.
그래가지고 형님은 혹시 엠에스엔으로 한 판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한 판 하실지 제가 문의드리고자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, 형님. <laughs>
저한테 바셀을 하나 팔아 만들라는 거잖아요, 팀을.
그쵸. 근데 형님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제 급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. 저 지금 구매하는 게 발롱두, 발롱 벤제마, 그 다음에 티오티피 베일이거든요.
<laughs> 그 왜 이렇게 부캐 투자 많이 하세요, 미터님.
아, 이제 정신 차리고 보니까 부캐 사 조가 있더라고요, 형님.
저 부캐보다 많네요.
그러면은 본캐에다가 엠에스엔 어떠세요? <laughs> 어, 쫄이세요 혹시 형님?
<laughs> 아니, 쫄리는 건 아닌데 저 원래 제가 또 바셀 좋아해요. 메시 좋아하고.
이렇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엠에스엔으로 해서 가장 비싼 네이마르의 플래시백 수아레즈랑 발롱 메시 가능하세요?
발롱 메시까지 가능하지 않을까?
오, 플래시백 수아레즈랑요?
플래시백 수아레즈 그렇게 해봤자 한 일조 안 되지 않아요? 오천억이면 사지 않습니까, 요새?
아, 형님 근데 밑에 라인도 당연히 구성해야죠.
아, 바셀로?
라리가 차비에다가 이번에 나온 피치비트 부스케츠에다가 이거 구성하셔야죠, 형님.
아예 뭐 저희가 겜벤투스에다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그거 팔면.
그 다 오진 다셔야 돼요, 형님. 막 이진 삼진 이런 거 들고 오시면은 그 저희 방송에 좀 약간 이 분위기가 해쳐지거든요. 가능하세요, 형님?
아예 만들어 봐야죠. 컨텐츠 만들면 되죠?
엠에스엔 가능해요?
예, 근데 왜 저를 또 그렇게 패시려고 저한테 엠에스엔을 또.
그 왜냐면은 이제 제가 제일 만만한 사람 중 한 명을 뽑으라고 지금 채팅에 올라와가지고
<laughs> 네, 저희 시나리오잖아요. 제가 저도 맞아주는 거, 저 미터님한테.
영드컵에서 맞는 거는 이건 시나리오 수준이 아니긴 했어요.
아니, 근데 한번 저 바셀 요새 좀 하고 싶었는데 마련해 보겠습니다.
오, 그러면은 포백 어떻게 구성하시게요 형님?
부여 들어가고 지금 뭐 크리, 텐센하고.
텐센이요? 와, 이, 이 형 진짜 분식 유튜버였네? 아니 잠깐만, 엠에스엔을 하는데 크리스텐센을 넣는다고? 저분 혹시 소다님인가요? 아니 엠에스엔 하는데 텐센을 넣는다고? 아 진짜 분식도 이거 보고 고개 졌습니다. 다니 아우베스가 없으니까 옛날 바셀 감성 생각하면 근데 무조건 다니 아우베스죠 라이트백은. 어, 이니에스타 없는 것도 개깝이긴 하지. 아, 누굴 넣어야 돼 그럼? 마스체라노랑 푸욜이랑. 그나마 얘가 좀 겹치는데 마르케스? 어 그나마 마르케스인 것 같은데? 그래서 라키티치, 그 다음에 차비, 부스케츠 이렇게 가야죠. 예, 이니에스타가 안 되니까 푸욜이랑 마체라노로 센백하고 이 세르지 로베르토로 풀백 가져가도 맞거든요 어느 정도? 그래서 이렇게 시키고 그 오수는 맨유를 시키는 거지. 아 근데 맨유는 진짜 아예 구성이 안 되겠다 얘들아. 퍼디난드 비디치까지는 오케이야. 라이트백에 게리네빌이 없잖아. <laughs> 그나마 에번스지. 에번스 에번스 넣어가지고 해야지. 근데 문제는 레프트백은 그럼 누가 들어가? 쓰리백 해야 되나? 아 그나마 아 그나마 스몰링이네. 내가 왜 맨유를 해? <laughs> 아, 그냥 하라고 하면 하는 거지. 잔말이 많아. 크로스도 일단 구매대기를 좀 걸어놔봐야겠다. 자 일단 라모스부터 좀 진화를 좀 해볼까요? 그럼 미터님한테 들을래요. 그래, 그러니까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. 누가 여친이 없다고요? 아 오수요. 예, 오수가 여자친구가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슛! 그렇지. 자 일단은 라모스 오진까지 일단 만들어놨고요. 근데 지금 오늘 한번 해볼라 그랬는데 문제가 있네. 카드가 안 사지는데요? 오, 페페까지 구매대기 걸 수 있어. 요렇게 구매대기 걸어볼까? 나 일단 다 걸었는데? 이천십사 십오 레알 마드리드를 볼까? 찐은 나바스긴 한데 맞아. 어, 찐은 나바스예요 여러분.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진짜 찐 감성은 나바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. 야, 카시아스, 바란, 크로스, 페페, 벤제마, 호날두, 그 다음에 저거 누구야? 이아라멘디구나, 가레스베일, 그 다음에 옆에가 이, 이스코야? 그 다음에 마르셀루, 카르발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? 야, 씨, 이게 언제적이야. 씨. 저 때는 다 잘생겼는데 지금은 놀라운 소식 하나도 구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부캐는 비비씨 라인을 한번 구성을 해볼 거고요. 혹시나 이거 크로스나 페페 중에서 카드 있으신 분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나머지 카드는 어떻게 제가 좀 구해 볼 텐데 크로스랑 페페가 아예 답이 없거든요. 이거 이거는 뭐야, 이거 갱신도 돼? 아니 잠깐만, 이 카드 갱신도 돼요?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이 마갈롬의 크로아티아는 갖다 버리고요. 저는 행복한 레알 마드리드. 제발 개주형님 제발. 여기 레알 마드리드 옛날 킷 줬거든? 제발 있어라, 제발 있어라.
계정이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 계정을 주신 건 너무나 감사한데요. 레알 ambassador 유니폼을 넣어주셨어야죠. 자, 아무튼 예, 제 부캐는 나중에 BBC 구성해가지고 여러분한테 한번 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같이 한번 보자. 그러니까 우리 스쿼드 메이커로는 많이 봤잖아. 근데 이제 직접 짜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직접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된 김에 본캐 로고 레알로 가자고? 자, 아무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